보여?
와!
나도 볼래요. 없는데요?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엄청
저기가 어디예요?
저기 저기
어, 저게 뭐야?
저기 산에. 됐어.
어떡해?
토, 토 뭐라고 해야 되나?
토, 토양 유실이가.
어떡해?
어.
와, 잠시만.
첫차 못 달리는, 아, 씨, 큰일 났네. 어, 니 갈 수 있나? 니 갈 수 있겠나? <laughs>
아우.
고장나는 게 아니야.
어, 와.
아, 이거 휴양림에 도착한 사람 어?
알겠어. 계속 이러면 좀 해야겠다.
엄마 왼쪽에 큰일 났는데요 지금.
와, 이거 진짜 재난 그거다.
<laughs> 그치, 그치.
재난 브이로그인데.
아.
어떻게 저기 바가 지금 다 쓰러졌어.
내 홍수가 오고 있었어, 물에서.
랄랄랄랄랄랄.
빨리 흙에 숨어야지.
난 애초에 알이었어.
예. 배터리가.
약
배터리!
이제 소리가 너무 많습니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배터리를 더 넣으니까
이제 찍을 수 있겠네, 이제. 어, 살려줘. 머리 너무 심해.
비비비비
빨리 가!
예.
그죠. 완전히 넌 경찰차도 이제 통제하고 있어.
다음. 나 이제 시작하자.
그런데
내 인터넷
어, 여기 완전 길이 다 잠겼네.
응, 저기 이제 저거
됐어?
어.
갑니다.
아, 잠시만. 일, 이, 삼, 사, 일. 됐어?
어, 어떡해.
예쁘게 하잖아.
여기는 지금 너무 위험하다.
근데 뭐예요? 잠긴 거예요 안에가?
어. 어, 이제 고속도로.
이제 시작해. 오빠가 선생님. 오빠 선생님 하라.
오늘은 수학을 배우지 않고 국어를 배우지 않고 놀기만 할
뭐죠?
<gasps> 저렇게 물이 치지?
거예요.
예.
진짜 여기 넘치겠다. 여기 봐봐.
막았어, 여기는.
진짜. 와, 여기 이제 홍수 날까봐 막았다.
저기 안에 들어간 사람은 어떻게 해요?
어, 대피시켜.
제발 주한다면
어.
아, 문이 다 갔는데요, 진짜.
여기.
찾아와.
하나, 둘, 딱! 아이, 이제 구십이.
나를 잡아봐.
알았어요! 탁! 하니까 다, 다 왔잖아요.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공부할 거예요.
문이 다 잠겼어요.
어떡해요! 진짜요?
Oh my god.
와, 산통 어떡하노?
네, 오늘은
아, 아프네.
저 건강을 잘 알아요.
드라마.